인텔 추격하는 AMD, 데이터센터 반도체 기업을 인수합니다. 현지 시간 사 일 에이엠디가 데이터센터용 반도체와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펜산도 시스템스를 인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에이엠디는 펜산도 시스템스 인수를 통해 데이터센터 반도체 사업에 본격적으로 진출하게 됩니다. 인수 절차는 올 이 분기 내 완료될 예정입니다. 펜산도 시스템스는 칩과 소프트웨어를 포괄하는 데이터센터 반도체 솔루션 개발 업체입니다. 업계에서 경쟁력 있는 기업으로 꼽히며 아이비엠 클라우드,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오라클 클라우드와 같은 클라우드 대기업을 고객사로 두고 있죠. 에이엠디는 펜산도 시스템스의 솔루션이 경쟁사보다 여덟 배에서 열세 배 뛰어난 성능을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클라우드 사용량이 증대되면서 정보를 저장하는 데이터센터 구축과 여기에 사용되는 반도체 수요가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지난달 데이터센터용 에이아이 반도체를 내놓으며 데이터센터 반도체 분야의 전통적 강자인 인텔에 도전장을 던지기도 했죠. 에이엠디도 이번 펜산도 시스템스 인수를 통해 성장 잠재력이 높은 데이터센터 반도체 시장에 뛰어들겠다는 의지를 표명한 모습입니다. 에이엠디는 반도체 상품 라인업을 다각화하고 있는데요. 프로그래머블 반도체, 그래픽 칩에 더해 이번 펜산도 시스템스 인수를 통해 데이터센터 반도체까지 갖추게 된 셈이죠. 투자은행과 반도체 업계 관계자들은 이천삼십 년이 오기 전에 반도체 매출이 일조 달러를 넘길 것이라는 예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에이엠디는 다양한 상품을 제공함으로써 늘어나는 반도체 수요에 대응할 예정입니다. 펜산도 시스템스 인수 소식이 전해지며 사 일 에이엠디의 주가는 전일 대비 이 점 일육 퍼센트 상승한 백십 점 오삼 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제 허츠에서 폴스타 전기차를 대여하세요. 미국 대표 렌터카 업체 허츠가 스웨덴 전기차 기업 폴스타와 손을 잡았습니다. 허츠는 사 일 폴스타와 글로벌 파트너십을 맺고 오 년간 최대 육만 오천 대의 전기차를 구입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유럽에서는 올해 봄부터, 북미에서는 하반기 중 허츠에서 폴스타 차량을 대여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허츠는 최근 기존 차량을 전기차로 전환하는 계획을 강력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 테슬라 전기차를 십만 대 구입한 게 대표적이죠. 이번 폴스타 전기차 구입도 전기차 전환의 일환입니다. 이는 최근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전기차 수요를 노린 행보로 풀이되는데요. 유럽과 북미 지역에서는 친환경 차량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지만 전기차 기업의 생산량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기차 대여를 고려하는 소비자도 늘고 있죠. 일반적으로 전기차 대여 비용은 일반 내연기관 차량의 평균 대여료보다 높아 매출 상승도 노릴 수 있습니다. 미국 투자 전문 매체 배런스는 더 많은 차량이 허츠에 인도되면 렌트 수입이 늘어날 것이라며 허츠의 전기차 구매가 승리로 판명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사 일 허츠의 주가는 전일 대비 십 점 칠공 퍼센트 급등한 이십삼 점 삼팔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상승 출발한 허츠 주가는 폴스타와 손을 잡았다는 소식이 알려진 이후 급등했는데요. 이후 안정적인 주가 흐름을 보였습니다. 최근 현지 투자은행 업계에서는 허츠의 주가에 대한 어떤 판단을 내려왔을까요? 지난해 말 제이피모간은 허츠에 대해 낙관적 전망을 내놨습니다. 제이피모간의 라이언 브링크만 애널리스트는 허츠의 목표 주가를 삼십 달러로 제시하며 비중 확대 의견을 내놨습니다. 그는 자동차 렌탈 회사는 현재 자동차 산업의 모든 하위 부분 중에서 가장 좋은 위치에 있다며 반도체 칩 부족으로 렌터카 수요가 증가하며 중고차 가격이 치솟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내일의 미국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뉴욕 아파트를 구독해보세요.